네, 안녕하세요. 조픽입니다. 오늘은 아이스크림을 먹을 건데 티코랑 엑설런트예요. 잘 먹겠습니다. vanilla 아이스크림이랑 chocolate 조화가 너무 좋아요. 작아서 한 입에 먹을 수도 있고 다음은 엑설런트예요. 엑설런트는 vanilla 맛이랑 프렌치 vanilla 두 가지 맛이에요.
엑설런트는 빨리 녹기 때문에 빨리 먹어줘야 돼요. 빨리. 아이스크림이 빨리 녹으니까 얼른 얼른 먹을게요. 조금 녹은 부분으로 오늘 티코랑 엑설런트 다 먹었고요. 너무 배가 부르네요. 아이스크림으로도. 아, 연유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뿅!